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십 주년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저희들 지켜주시고 또 함께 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어, 곡식을 거두기까지 온갖 고난과 또 추위와 더위 가운데 열매를 거두어 하나님께 드린 것처럼 오늘 어, 금년에는 여느 해보다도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 영적 농사를 지었고 또 믿음을 지켰으며 감사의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주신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추수 찬송 부르자. 감사하는 성도여 추수 찬송 부르세. 추운 겨울 오기 전 영겹게 걷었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용 양식 주시네. 주의 전에 모여서 추수 찬송 부르세. 주께 감사 감사드리세. 주께 감사 감사드리세. 주께 감사 감사 온 마음을 다하여. 주께 감사 감사드리세. 주께 감사 감사드리세. 주께 감사 감사 온 정성 다하여. 저 무르익은 저 곡식을 낯을 기다리는데 기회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주께 감사 감사 드리세. 주께 감사 감사 드리세. 주께 감사 감사 온 마음을 다하여 주께 감사 감사 드리세. 주께 감사 감사 드리세. 주께 감사 감사 온 정성 다하여 주께 감사 찬양. 아멘.